이 매듭 손목 가방은 가을과 겨울에 딱 맞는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입니다. 수제로 제작된 니트 소재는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을 자랑하며 미니 스트라이프 디자인이 세련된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대용량으로 실용성까지 겸비하여 일상적인 소지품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그저 멋짐으로 가득한 이 가방은 어떤 룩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제 장점인 지방에서 온 이 특별한 제품은 모든 패셔니스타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바일러의 새로운 휴대전화 크로스바디 가방은 패셔너블하면서도 실용성을 겸비한 아이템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튼튼한 외부 소재로 일상에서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3개의 레이어로 구성된 주머니는 스마트폰과 헤드폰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은 더욱 안심할 수 있게 합니다. 이 가방으로 일상의 패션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여성용 미니 스터드 장식 크로스바디 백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갖춘 아이템입니다. 아가일 자수 디자인이 세련된 감각을 더하며 체인 장식이 포인트로 작용해 어떤 룩에도 매치하기 좋습니다. 합성 피혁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휴대폰 지갑으로 활용 가능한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이 백은 원산지인 장점인 지방의 독창적인 감각을 담아내어 트렌디한 당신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패셔너블한 외출을 원하신다면 이 크로스바디 백을 선택하세요.